오늘의 말씀입니다. 주님, 구원받을 사람은 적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힘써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사람이 그곳으로 들어가려고 하겠지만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길도 널찍하여 그리로 들어가는 자들이 많다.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얼마나 좁고 또 그 길은 얼마나 비좁은지 그리로 찾아드는 이들이 적다. 생명을 선택하는 일은 적당한 타협이 아니라 철저한 요구사항 또는 위험과 고난을 겪으면서까지 예수님을 따르라는 절박한 부름을 따르는 것입니다. 세상과 마귀가 모욕하고 박해하며 거짓으로 온갖 사악한 말을 하더라도 타협하지 않는 삶입니다. 그럴 때 너희는 행복하다 하는 선언을 들을 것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사실 너희에 앞서 예언자들도 그렇게 박해를 받았다는 말씀을 들을 것입니다. 세속과 마귀와 육신의 유혹에 빠지면 나 자신의 행복이 가장 중요하게 됩니다. 나의 편안함과 나의 즐거움이 하느님의 말씀보다 더 우선시 되는 삶으로 그 삶의 끝은 죽음입니다. 저희는 주님 앞에서 먹고 마셨고 주님께서는 저희가 사는 길거리에서 가르치셨습니다. 이는 우리는 성당 다녔습니다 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집주인은 너희가 어디에서 온 사람들인지 나는 모른다. 모두 내게서 물러가라. 불의를 일삼는 자들아 하고 너희에게 말할 것이다.
종이 주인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불의입니다. 주인님의 뜻보다 자기 생각을 앞세우는 사람은 우상 숭배를 하는 사람입니다. 고해성사를 볼 때 성찰해야 하는 대목입니다. 주님, 구원받을 사람은 적습니까? 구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고 강조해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세상입니다. 구원에 대한 무감각이 오늘날의 병세가 중병임을 말해줍니다. 신앙생활의 법꾸라지들은 전대사가 있다며 죄 속에서의 생활에 대해 부끄러움이나 두려움이 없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날, 짐작하지 못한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와서 그를 처단할 것이라는 경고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전대사란 소죄까지도 피하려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마음 자세로 대사에 임할 때 전대사가 주어집니다. 전대사를 법꾸라지처럼 이용하려는 사람은 불행합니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힘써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사람이 그곳으로 들어가려고 하겠지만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우리의 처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분부를 받은 대로 다 하고 나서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이것이 우리의 처지입니다. 하느님 앞에서 자신의 약함과 죄를 인정하는 진지함이나 용서를 청하는 마음도 없이 고해성사에 임하게 된다면 더 큰 불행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있는 힘을 다하는 은총을 청하도록 합시다. 그런데 그런 마음이 안 든다면 어떻게 합니까? 그 마음을 청해야 합니다.
은총을 받았다 하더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서 해야 할 말은 저희는 쓸모없는 종이라는 말입니다. 겸손한 마음이 하느님의 마음을 여는 열쇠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힘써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사람이 그곳으로 들어가려고 하겠지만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